It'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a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It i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What is it? 네, 오늘도 정답을 맞히셨나요? 정답은 frog, 개구리였죠? 네, 같이 살펴볼게요. It's an animal. 그것은 동물이다. 죠. Animal, 에, I, L, E, O, U, A가 모음이에요. 모음 앞에는 a animal 하지 않고 an animal 한다 그랬어요. 발음을 명확하게 구분하기 좋게 a animal 아니고 an animal. 네. It's not a plant. Plant는 animal의 반대말이죠. 네. 식물이죠. 그것은 식물이 아닙니다. Not 들어가서 아니라는 거죠. It's not big. 그것은 크지 않아요. 큰 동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It is small. 아, 그것은 작습니다. 뭐 3번, 4번 같은 얘기죠. 1번, 2번도 같은 얘기고요. 제가 일부러 문항수를 늘리려고 영어 표현을 다양하게 익숙할 수 있도록 네, 문장을 늘린 거예요. Its color is green. 예, its에서 요 its는 위에 있는 its랑 다르다고 했죠? 위에 있는 its는 it is의 줄임말이고요. 아래에 있는 its는 apostrophe가 없어요. 줄임말 아니에요. 이거는 그것의 라는 소유격이고요. 위에 있는 거는 그것은 뭐뭐이다. 예, 줄임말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그것은 작은 이다니까 작다가 되고요. 그것의 색상은 이렇게 되죠. 그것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가 되죠. 네. 여기서 이제 감을 조금 잡으시죠. 네. It jumps well. 그것은 잘 뜁니다. 뛰는 건데 펄쩍펄쩍 뛰는 거를 jump 한다 그러죠. 그래서 jumps well. S 붙은 이유는요. It이 3인칭 단수 현재예요. 네. 그러니까 1인칭이어도 안 오고요. 2인칭이어도 안 오고요. 3인칭일 때만 s를 붙이고 동사에다 s를 붙여요. 단수일 때만 붙여요. They jump죠. They 같은 경우는 그것들은, 그들은 할 때는 jumps 아니고 예, 복수일 때는 또 아니에요. 그리고 과거일 때도 아니고 예, jumped. 과거일 때도 s 안 붙이죠. 예, 그래서 현재일 때만 붙여요. 그래서 3인칭 단수 현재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지만 동사에 s를 붙여요. 그래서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머릿속으로는 3인칭 단수 현재에 동사에 s를 붙인다라고 하는데 이게 입에 붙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를 열심히 많이 연습, 여러 번 연습하는 거예요. 예, 수천 번 해야지만 입에 붙을까 말까가 이 별로 어렵지 않은 3인칭 단수 현재에 동사 s 붙인다. 이게 습관적으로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영어 회화는요, 지식이라기보다 습관이에요. 그래서 영어는 공부라 그랬죠? 영어 회화는요, 이미 공부해서 머릿속에 다 안다고 가정하고, 예? 지식은 다 알아요. 공부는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연습을 하는 거라 그랬죠. 예. 마치 뭐처럼요? 수영을 배우면요, 이제 물에 들어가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해라 라고 가르쳐 주는 거는 그 수영에 대한 이론을 아는 거는 수영에 대한 공부고요. 수영을 이론만 잘 알면 수영 잘한다고 할 수 없죠. 절대. 네. 물에 들어가면 꼴까닥 하는 사람 보고 누가 수영 선수라고 수영 잘한다고 그러겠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 시험을 박사를 가지고 아니면 무슨 고시 공부를 해서 영어 고시 공부는요, 영어가 어려워요. 근데 예, 그 영어를 다 통과했다. 그래도 말 한마디 못하면 어떻게 돼요? 영어 회화는 못하는 거예요. 영어는 잘하는데, 영어는 시험은 잘 보는데 회화는 못하는 거예요. 회화는 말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꼭 따라 하시라고 입을 벌려야지만 회화를 할 수 있다. 머릿속에 든 것만 많은데 그게 입으로 안 나온다. 그러면 영어 말을 못하는 거예요. 회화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꼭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it jumps well. 그것은 잘 펄쩍펄쩍 뜁니다. 잘 뜁니다. 펄쩍펄쩍 잘 뛰어다닌다 라는 거죠. 3인칭 단수 현재 s 붙이는 게 머리로는 알지만 금방 안 나온다. 그래놓고 외국인이 실수해놓고 외국인이 가고 나면 아, 내가 s 안 붙였네 <laughs> 이러십니다, 다들. 네, 그래서 그런 실수하지 않고 내 입에 착착 달라붙을 수 있도록 시간을 많이 들여서 수천 번, 수만 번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 미국에서 태어나면 뭐 1년, 2년 집에서 학교에서 뭐 하루 종일 24시간 이렇게 연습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 시간을 내서 일주일에 몇 시간 뭐 이렇게 내서 하려니까 따라잡기 힘든 거죠. 게다가 머리도 굳고. 네. 그래서 여튼 시간을 많이 들이면 뭐든 안 그러겠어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을 많이 들이면 잘하게 돼 있고 시간을 안 들이고 빨리 하는 방법은 절대 없어요. 영어는요. 네. 시간을 들인 만큼 잘합니다. 네. As I know. As는 뭐뭐 하듯이, 뭐뭐 하는 대로. 네. 내가 아는 대로, 뭐 내가 알기론 이렇게 번역하죠. 내가 아는 대로 혹은 내가 알듯이, 내가 아는 대로죠. As는 뭐뭐 하는 대로, 뒤에 거 하는 대로. 네. 내가 아는 대로는, 즉 내가 아는 바로는, 내가 알기로는 그것은 웁니다. Cry, C-R-Y죠. 울다인데 3인칭 단수 현재라서 또 s를 붙이고 싶은데 이렇게는 붙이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입니다. 그래서 cries가 됩니다. 네. It cries. 그것은 웁니다. When it, when이 뭐뭐 할 때, 뒤에 거 할 때죠. 비가 올 때예요. 네. It은 세모를 칠게요. It은 뭐예요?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그것이라고 번역하지 않아요. 그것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여기서는 날씨를 나타내요. 그러니까는 해석을 해주지 않아요. 그냥 그것이 비 올 때 그럼 이상하죠? 그냥 비가 올 때. Rain이 여기서 동사죠. 비 오다. Rain이 명사일 때에는 비, 동사일 때는 비 오다. 여기서는 주어 다음에 썼으니까 여기서는 동사예요. 그래서 비가 올 때 이렇게 돼요. It도 3인칭 단수 현재예요. 그래서 동사에다가 s를 붙였어요. 그래서 네, 이걸 지금 문장 별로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분석해 보니까 되게 뭐 여러 가지 문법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문장을 써놓고 분석하기도 힘든데 이게 입으로 줄줄줄줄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냥 보고 나 강의 잘 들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수십 번 말로 해가지고 잘 때도 자다가 일어나서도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이렇게 대답을 줄줄줄줄 할 수 있도록 설명을 줄줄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는 지식이 아니라 그냥 조건 반사처럼 탁 치면 나와야 돼요. 딱 물으면 딱 나오고 그러려고 습관화 시키기 위해서 연습을 하는 거죠. 그냥 1번, 2번 중에서 찍으면 된다. 내 지식을 시험해 본다. 테스트해 본다. 시험만 잘 보면 된다 그러면 공부예요. 이건 학교에서 옛날에 학교에서 하시던 거고요. 지금은 그게 아니라 회화를 하셔야 되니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입을 많이 연습을 하신 분이 잘하게 돼 있죠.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아는 바로는, 내가 아는 대로 그것은 비가 올 때 운다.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 문장은요. 그렇게 길지 않은 문장이지만 문장 3개가 합쳐져 있어요. As I know, I know라는 문장이죠. 나는 알고 있다라는 문장하고요. 그것은 운다라는 문장하고요. 비가 온다라는 문장이에요. 이 세 문장을 연결하니까는 접속사가 두 개 나온 거예요. As하고, 네, as하고 when이 접속사죠. 네, 세 문장을 연결하려면 접속사 두 개 필요합니다. 마치 뭐 하듯이 기차칸 세 개 연결하려면 연결 부위가 두 개가 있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내가 아는 바로는, 내가 아는 대로는 그것은 비가 올 때 웁니다 해서 as하고 when이 없으면 따로따로 따로 세 문장이에요. 나는 알고 있다. 그것은 운다. 비가 온다. 이렇게. 그래서 as와 when이 세 문장을 같이 연결해서 한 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길지는 않은 문장이지만, 문장이 길지는 않지만 세 문장으로 엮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만드시고 이걸 줄줄 말할 수 있다 그러면 실력이, 이게 짧은 문장 같지만 이렇게 만들기 힘들어요. 그래서 요 정도 문장 만들고 말하실 수 있다 그러면 실력이 꽤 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걸 연습하시고 나서는 아주 뿌듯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내가 세 문장도 연결할 수 있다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제 실력이요. 네. It has no fur 하면요. Fur는 털이죠, 털. 네, 여우털, 개털 <laughs> 등등, 고양이털, 뭐 밍크털 뭐 이런 거. 네. 그것은 털을 가지고 있다는데 no니까 뭐예요? 안 가지고 있다죠. 예, 그래서 no는 네, 뭐랑 같냐면 not any라 그랬죠? Any는 조금도 뭐하지 않다. Not any, 조금도 뭐하지 않다. 조금의 털도 갖고 있지 않다니까 뭐예요? 털을 하나도 안 갖고 있다. No는 하나도 뭐하지 않다. Not any랑 같아요. 조금도 뭐하지 않다. 하나도 뭐하지 않다. 같은 뜻입니다. 그것은 털을 조금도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조금도 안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것은 털을 안 갖고 있어요. 털이 없는 동물입니다. 라는 거예요. 네. It lives. 그것은 삽니다. it이 3인칭 단수 현재니까 또 예, 동사 s 붙였죠? 이것도 have에다가 s 붙인 거예요. have 가지고 있다에 동사 s를 붙이려니까 haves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이 단어는 너무너무 많이 쓰여요. 예, 많이 쓰이기 때문에 너무 귀찮아서 이렇게 되면은 예, 줄여서 has라고 하죠. It has no fur 이렇게 돼요. 네. 그것은 삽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th 세모 and 세모, both A and B 하면요. A와 B 둘 다예요. both가 둘 다예요. both, both, th 발음이 나죠. th. 예. 그래서 옛날에 이제 번데기 발음 뭐 이래도 돼. both, th 발음이 납니다. Both A and B 하면 A와 B 둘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in the water, 물 속에서, 그리고 또 어디에서? 땅 위에서, 양서류죠. 양서류. 예. 그래서 물 위에, 물 속에서죠. 물 속에서 그리고 땅 위에서 둘 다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 위에 나와도 예, 그렇게 죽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물이 너무 없으면 죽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네. Sometimes 가끔씩이에요. Sometime 아니고 sometimes까지 꼭 붙여야지. 이건 3인칭 단수 아니지만 동사 아니니까 그죠? 예, s까지 붙여야지만 가끔씩 이런 표현이 됩니다. 가끔 나는 그것을 봅니다. 어디서? 높은 산 위에서. 이건 제 경험을 그냥 넣은 거예요. 제가 등산 다녔는데, 예, 등산 다녔는데 희한하게 높은 산인데도 산 거의 정상 다 돼 가는데도 불구하고 물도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개구리가 펄쩍 뛰어서 나오는 거예요. 뭐 황토산 같은 데인데 황토색 같은 개구리들이 여러 번 봤어요. 그래서 어머, 얘들은 뭘 먹고 사냐. 그래서 불쌍해서 제가 가진 아까운 물, 그 무겁잖아요. 물 들고 다니. 아까운 물도 막 주고 오고 막 이러는데, 네. 산 뭐 아랫부분도 아니라 산 높은 부분에서 정상 다가가는 데서, 예, 그런 데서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예, 저는 자연을 잘 몰라서 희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기억에 콱 박혀 있어요. 예, 그래서 산 위에도 개구리가 산다. 네. 예. 물도 없는데 보니까 옆에 연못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예, 신기했어요. 예. 그러다가 비가 안 오면 굶어 죽나? 그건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가끔씩 나는 그것을 높은 산 위에서, 높은 산에서 봅니다. 그렇겠고요. 이건 제 경험이고.
그것은 catch, 잡는 거죠. 예. 3인칭 단수 현재니까 s를 붙이는데 catch, ch, ch에서는 es를 붙여요. 그래서 cheese가 힘들기 때문에 cheese 이렇게 is 발음되게 cheese 이렇게 돼요. catches, catches. 그래서 es를 붙입니다. 예. Catch, ch로 끝나면 s만 붙이지 않고 es를 붙인다가 됩니다. 그것은 잡아요. 뭘 잡아요? Flies. Fly의 복수형이에요. Fly는 날다죠. 날다. 네. 명사일 때는 a fly에서 파리가 됩니다. 파리, 파리 모기 할 때 파리. 네. 날아다니는 파리. 네. 그래서 그것은 이제 a fly고 fly의 복수형은 여기다 그냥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여서 flies가 됩니다. 그래서 파리 두 마리 그러면 two flies. 100마리, 100 flies. 상상하기도 싫으네요. 예, 파리가 100마리. 아, 여튼 이런 애들은 싫어요. 해충은. 예. 그래서 two flies. 이제 그것은 파리를 잡습니다. 예, 파리들을 잡아요. 그리고 그것들을 먹어요. Flies가 복수로 나와서 it 하지 않고 them으로 나온 거죠. 복수니까 얘네를 가리키니까. 그래서 파리들을 잡고 그리고 그것들을 먹습니다. 파리들을 잡고 파리들을 먹는다 보다 파리들 파리들 똑같이 flies flies 두 번 나오면 유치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한 번 나왔으면 그 다음에는 대명사, 대신 쓴 명사 them으로 받는 게 좋은 문장입니다. 그래서 it catches flies and eat flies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문장보다는 한 수 아래에 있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물론 급할 땐 그렇게 써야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실력 있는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flies를 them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It catches flies. 그것은 파리들을 잡아요. 그리고 그것들을 먹어요. 이렇게 됐어요? 네. 읽어보면서 정리를 하는데요. 정리하면서 될 수 있으면 머릿속에 콕 박아 놓으시도록 연습을 읽어보시는데 여러 번 읽어보시는 거예요. 깨끗한 대로 읽어볼게요. It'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땅이 earth인데요. e가 또 모음이죠. I, A, E, O, U. 예, 그래서 모음 앞에는 the earth 하지 않고 the earth로 발음됩니다. On the earth 아니고 on the earth. 네, 한 번 더 읽어보죠. It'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네, 영상을 여러 번 돌려서 반복해서 자신 있게 읽어보시고요. 거의 외우셨다 싶으면 따라오시는 거죠? 한국말 보고 해보시는 거예요. It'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한 번 더 해볼게요. It is an animal. It's not a plant. It's not big. It's small. Its color is green. It jumps well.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It has no fur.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네, 여러 번 반복해 보시고요. 준비가 되셨으면 한국말을 보시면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동물이다. It's an animal. 식물이 아니다. It's not a plant. 크지 않다. It's not big. 작다. It's small. 색상은 초록색이다. Its color is green. 잘 뛴다. It jumps well. 내가 알기로는 비 올 때 운다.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털이 없다. It has no fur. 양서류이다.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가끔 산 높은 곳에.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파리 잡아서 먹는다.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한 번 더 해요. 동물이다. It's an animal. 식물이 아니다. It's not a plant. 크지 않다. It's not big. 작다. It's small. 초록색. Its color is green. 잘 뛴다.
It jumps well. 내가 알기로는 비 올 때 운다. As I know, it cries when it rains. 털이 없다. It has no fur. 양서류. It lives both in the water and on the earth. 가끔 산 높은 곳에. Sometimes I see it on the high mountain. 파리 잡아먹는다. It catches flies and eats them. 네, 오늘도 흥미로우셨나요? 네, 슬슬 이제 벌써 7번째예요, 이게. 그러면은 7개 정도로 외우시면 좀 실력이 많이 느셨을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제 슬슬 어떤 준비를 하시냐면요. 내가 만약에 개구리라는 단어를 카드로 딱 보고 남에게 설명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떤 식으로 뭐부터 설명을 할까? 뭐 처음부터 초록색 그럼 재미없죠. <laughs> 그러니까 먼저 카테고리를 주는 거죠. 동물이다. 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연습해 놓으시면 얼마든지 써먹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세 마디로 그냥 개구리라는 거를 세 문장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렇게 설명을 다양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늘리는 방법. 그리고 이제 중요한 힌트는 중간이나 아니면 끝에 주든지. 네, 그렇게 해서 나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어떤 단어를 설명할 때 그런 아이디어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네, 여러 개 외우다 보면 그런 아이디어 생기겠죠 또. 그래서 물론 이제 저는 개구리를 이렇게 설명했지만 이거보다 더 잘 설명하실 수도 있고요. 나중엔 아주 잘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디어가 톡톡 튀니까 물론 이제 제 혼자 머리보다 여러분들의 머리를 같이 합치니까 설명할 때 어머 나도 저런 걸 할 거라고 저도 이제 따오고 싶은 그런 설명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응용해서 잘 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열심히 하셔서 네, 재미도 있고 그리고 영어 실력도 쑥쑥 늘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